경기도 동두천에 있는 니지모리 스튜디오. 일본 교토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이곳은 2021년에 문을 연 신생 테마파크 겸 촬영 세트장입니다. 먼저 들른 곳은 화려하면서도 아늑한 LP바 고이비토요입니다. 고즈넉한 호숫가를 따라가면 돈, 건강, 사랑 중 하나를 이뤄주는 하나오각이 나옵니다. 일곱 정령을 모시는 제단에 공물을 바치고 소원을 빌면 마법 같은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고색 빛깔 기모노를 대여해주는 모리 의상실은 필수 코스입니다. 2층 니코 서재에는 일본 고서적과 얼굴이 뜨거워지는 19금 물품도 숨어 있습니다. 하시마키, 야키토리, 다코야키, 당고 등 일본 길거리 음식을 파는 노점도 있습니다. 신라호텔 출신 주방장이 운영하는 모리야에서는 정갈한 된장국, 메밀국수 등 일본 가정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 구미호련에서 이동욱과 조보아가 마주친 그곳! 아이노팡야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어떨까요? 미즈노 정자에 앉아서 비단잉어를 구경하다 보면 어느새 어둠이 드리웁니다. 소원등배도 띄워주고 밤거리까지 걸어주면 하루 끝!